전체 집합의 개수가 5개입니다. A-B가 공집합이래요. 이 말은 무슨 말이야? A가 B에 포함됐으니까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. 오케이? 됐어, 안 됐어? 그런데 A가 있고 B가 있는데 지금 현상이 이런 거야, 그치? 전체 집합이 있는 거야. 되고 있냐? 그 몇 개? 전체 집합? 5개잖아. 그래 안 그래? 원소가 5개 있는 겁니다. 그 원소가 갈 수 있는 것만 보는 거야. 예를 들면은 하나의 원소 A라는 게 있는데 얘가 여기 들어가도 괜찮니? 여기 들어가도 괜찮니? 여기 들어가도 괜찮니? 그렇잖아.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? 그럼 갈 수 있는 게 한 원소당 갈 수 있는 게 몇 개째야? 그러면 3의 5승이 일단 되는 거야. 됐어, 안 됐어? 근데 문제가 뭐야? 단 A, B는 공집합이 아니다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적어도 한 게 있어야 됩니다. 그렇지? 그러니까 빼줘야 돼. 뭐 빼줘야 돼? 얘네 두 개로만 가는 거 빼줘야겠지? 그게 뭐야? 2의 몇 승? 5승. 됐어, 안 됐어? 그런데 2의 5승 했어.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야, 이렇게? 그렇지? 자, 해봐. 그러니까 이제 2의 5승이니까 왔다 갔다 했어. 근데 다 열로 가면 돼, 안 돼? 안 되는 거잖아. 그래, 안 그래? 그게 여기 포함돼 있을까, 안 돼? 포함돼 있다. 자, 무슨 말이냐면, 자, 봐. 얘가 몇 개야? 243개지, 그래, 안 그래? 그럼 얼마야? 32개잖아. 그래, 안 그래? 빼니까 얼마가 돼? 정답은 일단 4번. 답은 4번 맞습니다. 알겠죠? 두 개로 가면 돼, 안 돼? 안 되는 말이야. 선생님, 근데 열로 가면 어떻게 해요? 이 2의 5승에 어떻게 되는 거야? 여기만 가는 것도 포함되는 거고 여기만 가는 것도 포함되어 있는 거야. 알겠지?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된 거겠지? 이해돼, 안 돼?